오늘 말씀을 드릴 과학 정보는 그 침묵의 과학적 효과가 되겠습니다. 우리가 보통 이제 여러 가지 많은 즐거운 이제 소리 또는 여러 가지 그 주변 환경의 그런 다양한 변화들에 대해서 우리가 이제 항상 관심을 확 이렇게 가지게 되는데요. 아무런 소리도 없는 침묵의 그런 이제 상황이 있을 때에 두뇌가 어떻게 반응하는지 연구했습니다. 그래서 일단 그 쥐 실험을 가지고 과학자들이 연구했는데요. 이 연구는 독일 그 CRTD 연구소의 저드 캠프만 박사 연구팀이 연구한 내용입니다. 일단 그 사람의 두뇌를 연구하기 전에 이제 쥐의 두뇌를 가지고 연구하게 되는데, 이 쥐의 이제 그런 특별한 환경에 과학자들이 두었습니다. 환경에 소음이 있는 이제 그런 상태, 그리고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는 침묵의 상태, 그리고 약간의 그 노이즈, 소음이 있는 이제 상태에 또 쥐를 두었고요. 심지어는 강아지 소리가 나는 그런 환경에서 쥐를 이제 키웠습니다. 일주일 동안. 그리고 모차르트 음악이 이제 들리는 환경에서 7일 동안 이렇게 쥐를 이제 두었거든요. 그러니까 이 환경이 소음이 있는 상태 또는 침묵의 상태, 강아지 소리가 들리는 상태, 모차르트 음악이 들리는 상태를 7일 동안 이제 과학자들이 그 쥐를 이제 두었습니다. 그 뒤에 이제 두뇌의 신경세포의 그 숫자를 이제 세어보았는데요. 그러니까 7일 동안 이러한 그 자연 환경에서 쥐를 둔 다음에 쥐의 두뇌 안에 있는 신경세포의 성장 그런 능력을 이제 분석해 보았습니다. 이 보니까 이제 이게 신경세포의 수가 되겠는데요. 보시면 이 침묵의 상태에 있을 때에 이제 침묵의 상태에서 일주일 동안 이제 쥐가 있는 상태에 그 쥐의 두뇌에 있는 신경세포가 가장 많았습니다. 이 말은 그 침묵에 의해서 이제 쥐의 두뇌에 신경세포들이 더 많이 이제 가장 많이 생겼다는 이제 그런 결과이고요. 모차르트 음악이라든지 또는 소음이라든지 또는 강아지 소리를 이제 들려줬을 때는 쥐의 그 두뇌의 그 신경세포가 많이 생성되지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이 침묵의 효과, 참 이 현대사회에서 많은 사람들이 그 아주 많은 그 시끄러운 소음 그리고 여러 가지 현란한 그런 이제 인공 조명에 의해서 살아가고 있는데요.
한 번쯤 이제 하루 일과 시간을 이렇게 침묵의 상태, 아무런 소리가 들리지 않고 아무런 그런 이제 감각이 느껴지지 않는 감각을 차단한 상태에 있을 때 이제 이 두뇌 신경세포가 더 활성화되고 두뇌가 이제 치유되는 효과도 이제 가지게 됩니다. 이러한 침묵 효과를 여러분들도 이제 좀 일상생활에서 어, 많이 바쁘시겠지만은 또 여러 가지 많은 그런 이제 업무와 또 일상생활이 있는데 자기만의 그런 침묵의 시간을 가지시면 이 두뇌의 어떤 재생 효과, 나아가서는 몸의 힐링 효과에도 도움이 될 것입니다.